첫 번째는 카일앤한스 메모리폼 접이식 매트입니다. 무게는 퀸 사이즈가 12kg으로 60D 고밀도 이중 레이어 메모리폼입니다. 바닥과 침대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토퍼 플러스 매트리스이며 추가 매트 없이 단독 사용 가능한 침대 같은 느낌, 그리고 가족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 노라돈, 노토론 제품입니다. 장점: 허리를 잘 받쳐주는 단단한 스타일의 쫀쫀한 재질. 3단으로 접어 보관하기 좋음. 바닥 등배김이 정말 없음. 톡 꺼지지 않아 만족스러움. 바닥면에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 밀리지 않음. 회복력이 좋음. 다른 매트리스보다 두꺼워 좋음. 접어도 공간 차지하지 않고 잘 세워져 있어서 좋음. 외부 커버가 부드러운 느낌. 폭이 넓어서 몸부림이 어느 정도 있어도 여유 있음. 단점: 무게가 상당히 묵직함. 겉커버 마감이 조금 아쉬움. 두 번째는 수니홈 3단 접이식 매트리스입니다. 무게는 퀸 사이즈가 7kg으로 국내 유일 27kg 고밀도 고탄성 매트리스입니다. 100% 국내 생산으로 속재료까지 꽉 채운 편안한 3중집 프리미엄 커버와 기계 그리고 자연 냄새 제거 이중 방식을 선보입니다. 라돈 안전 기준을 통과하였으며 방수, 방진 기능을 추가한 방수 커버를 제공하고 미끄럼 방지 코팅으로 밀리지 않는 매트리스입니다. 장점: 냄새가 전혀 안남. 누웠을 때 엄마 품 같은 편안함. 적당히 딱딱하고 적당히 푹신함. 바닥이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인지 전혀 불편하지 않음. 허리를 제대로 받쳐줘서 다음날 허리가 아프지 않음. 어긋나거나 덜렁거리는 느낌이 아닌 단단히 잡힌 접이식 매트리스. 겉감의 경우 쉽게 때타지 않는 소재인 듯. 라텍스 매트리스보다 가벼움. 공간 활용이 가능하고 접어놓으니 간이 소파로도 사용이 가능. 가성비 좋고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는 매트리스인 듯. 혼자 혹은 2인이서 캠핑 갈 때도 챙겨갈 수 있을 듯.
단점. 좀 더 높게 만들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 딱딱한 베드가 맞는 사람에게는 참 좋을 듯. 세 번째는 잠온데이 3단 접이식 매트리스입니다. 무게는 퀸 사이즈가 7kg으로 업계 최초 26kg급 옐로우 폼을 사용한 100% 국내 생산 제품입니다. 먼지 및 집먼지 진드기 안전 테스트를 합격하였고 3중직 원단을 사용하였으며 방습, 방진에 효과적인 생활 방수형 커버와 미끌리지 않아 안전한 미끄럼 방지, 도트 원단이 특징입니다. 장점. 무게감이 적당히 묵직함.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푹 꺼짐도 없고 편함. 냄새는 새 제품이라 이해될 만한 냄새. 안쪽은 방수 커버로 깨끗하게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음. 적당한 금액대. 미끄럼 방지가 있어서 바닥에 착 달라붙어서 안 움직임. 한쪽 접어서 벽에 두고 등받이로 써도 될 듯. 청소할 때 착착 접기만 하면 되니까 편함. 2년 사용해도 꺼진 부분 없음. 오래 사용해도 겉감이 해지지 않고 아주 탄탄히 유지함. 단점. 밤에 조용할 때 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남. 사람에 따라 너무 푹신하다고 느낄 수 있을 듯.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